트레이드 15단계, 15단계 하나 볼게요. 뚜둥. 뭐야, 이거? 자, 한 방에 끝내자. 이런 거 사진 띄워가지고 사람 꼬시고 있어. 그쵸? 겁나 사람 꼬시네, 진짜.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빠르게 한번 갑시다. 자, 갑니다. 질라탄 위치로. 자, 제발. 자, 보라 반짝 2개. 자, 공이전설 있어, 공이전설. 자, 분위기 좋고요. 자, 분위기 좋고. 자, 과연. 자, 이거는 뭐 워밍업. 1억 5천. 근데 1억 5천이니까 보라 반짝이 안 떴구나. 자, 그 다음에 맨유. 자, 맨유는 비싼 선수가 없는 것 같은데. 자, 없는 것 같은데, 맨유는? 아, 펠라이니 6카. 자, 펠라이니 6카. 자, 갑니다. 마무리! 빰빰빰빰! 아, 망이네, 씨. 아, 1카가 뭐야, 1카가. 아, 너무한데? 아, 씨. 아, 승질나네. 이건 2억짜리네? 펠라이니로 가서 한 번 더 갈아버릴까? 펠라이니 2억짜리니까 이거 15단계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어때? 15단계. 주인분 누구지? 자, 이거 한 번 더 해도 되나? 주인분 누구야, 이거? 닉네임 모르겠어. 자, 센스 빼면 시청이 어서오시고. 이것도 있네. 안정환 떴어, 안정환. 자, 지금 카드가 없어서 선수팩 사야 될 것 같아. 자, 카드 좀 사자. 아, 강등 매치? 네, 아, 이거요? 지금, 트레이드 한 번 더 할까요? 어떻게 할까? 지금 펠라이니 6카 2억짜리 떴는데.
자, 잠깐만 보여줄게. 잠깐만 기다려요. 이것만 까고. 스쿼드는 5억 이상인데, 오늘은 카드가 없어서 뭐 대박 스쿼드 아니면 못 갈 것 같은데. 오늘 이적 시장에 카드가 없어. 지금 이거 나왔어. 펠라이니. 자, 펠라이니 나왔는데 여기서 15단계 한 번 더 된다. 자, 여기서 15단계 한 번 더 갈 것이냐, 멈출 것이냐. 자, 김윤현이? 아, 그거는 안 되는데. 자, 뭐 나왔는지 카톡으로 보내줄 수는 없고, 유튜브에 올리니까 유튜브에 보세요. 그럼 되겠다. 자, 주인분이 고로 외쳤어. 자, 대박, 대박. 자, 한 번 더 15단계 갑니다. 자, 좋았어, 좋았어. 자, 보라색 두 개. 자, 보라색 두 개, 보라색 두 개. 자, 좋고요. 따봉 스케줄, thank you. 아, 그래, 이건 뭐, 듣보잡 하나 들어왔고. 자, 토트넘 핫스퍼. 손흥민 금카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손흥민? 아, 캐리. 자, 공이전설. 아, 공이전설 불안해. 자, 공이전설, 제발. 2카, 2카, 2카! 아, 박지성 또 나왔어. 아, 2억 5천 득이다. 2억 5천 득인데? 이거 득인데? 아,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나? 아까 펠라인이 얼마였지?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나? 어떻게 해? 또, 이거 다음은 또 15단계 나올라나? 야, 이거 고민되겠다, 주인분. 자, 주인분. 과연 그의 선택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았어. 야, 이거 생각보다, 천천히 망하는데? 원래 빨리 후딱 망하는데, 이거, 무한루프 계속 가겠네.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직도 추천 안 하는 사람 있어? 어차피 이거 대박을 노리는 거라, 그쵸? 대박을 위해서 가는 건데. 어쩔 수 없지. 백홈이 누군데? 백홈이 누군데? 자, 추천 감사. 자, 트레이드 한 번 더 갑니다.
자, 15단계 좋았어. 자, 15단계, 15단계. 자, 갑니다. 빠밤, 빠밤. 이거 안 좋은데? 아, 이거 안 좋은데. 아, 리용은 신망인데, 리용. 리용. 아, 1억 7천. 아, 이거 아쉽다. 아, 망필인데? 아, 망했다, 망했어. <laughs> 아, 망했어. 자, 이거 한 번만 더 할까? <laughs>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잠깐만, 진짜 마지막? 주인분 어떻게 해? 진짜 마지막? 14단계야. 어떡하지? 아, 주인분 고고로 외쳤구나. 자, 주인분 고했어. 자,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 14단계까지는 해볼만 하잖아. 14단계까지 해보자. 내 생각에 또 1억짜리 나와서 14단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좀 까고 갈게요. 아, 이거 되게 귀찮네, 까는 거. 이거 모바일로 까면 후루룩 까는데, 이거 모바일이 아니라. 자, 1억 아래로 떨어질 때까지 하자. 어때? 자, 좋았어. 그러니까 PC는 모두 개봉이 없어. 아, 진짜. 그래서 이거 서서히 목을 쪼는 거야, 이렇게. 조금씩 쪼는 거야. 근데 웃긴 거는 뭐냐면, 목을 쪼는데 자기가 댕기고 있어. <laughs> 자기가 막 댕겨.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자기가 자기 목을 쪼는, 넥슨이 아주 웃긴 걸 만들어놨어. 아, 5초 이내에 채팅 2개 치면 아마, 걸릴 거야. 이름이 뭔데? 자, 빼콤님 뭐야? 아직 안 한 것 같아. 자, 빼콤님이 누군지 알아야지. 답답하다, 답답해, 그쵸? 아니, 누군지 이름을 알려줘야지. 저기 피파, 저기 뭐야. 자기, 저기 뭐야. 카카오톡이랑 여기랑 닉네임이 다른지 누군지 알려줘야지. 지금 스케줄 여러 개인데. 자, 갑니다. 자, 우리도 호날두 한번 먹어보자, 호날두. 자, 날두, 날두. 호날두. 자, 보라 좋아. 월배 떴어, 월배. 자, 월배 떴고요. 올 것이 왔어. 자, 월배 떴어. 자, 늦게 오신 분은 추천 부탁드리고, 아직 추천 안 해주신 분들 있어. 그럼 안 돼. 추천해야지. 자, 기대됩니다. 음악도 좋아, 음악도 좋아. 캐디라. 자, 그리즈마님 어서 오시고. 아, 왜 이렇게 음악이 죽냐.
자, 제발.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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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와. 진짜 안 뜨네. 와, 너무한데. 아. 강화 카드는 진짜 안 뜨네. 자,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주인분이 1억 아래까지라고 했으니까 한 번 더. 자, 여기서 망하느냐, 사느냐. 아, 힘들다. 잠깐만. 여자친구가 치킨을 사줬네, 치킨. 이런 것도 한번 자랑해줘야지. 아, 오늘 저녁을 밥을 못 먹어갖고 방송하느라고 늦게 퇴근해갖고, 밥을 안 먹어도 방송을 시작한다, 내가. 자, 어쨌든 15단계, 14단계 갑니다. 자, 제발. 자. 아! <laughs> 망했어! 자, 복수님 어서 오시고. 아, 망했어. 아, 망했어. 4천, 2천. 뭐야, 이거? 아니, 어떻게 90만원짜리가 나와. 아니, 이런 날강도가 어딨어. 아니, 야, 이런 날강도는 처음 본다. 야, 90만원짜리 나오냐, 어떡해. 100분의 1로 주냐, 100분의 1로. 양심도 없다, 진짜, 와. 야, 진짜 양심도 없다, 와. 너무하네. 와, 씨. 지대망이다, 지대망. 나 승질나네. 아, 진짜, 진짜 짜증난다. 와, 어떻게 91만이 나와. 원래 팩에서 드사, 아니, 저기 뭐야. 못 떴지, 그거? 걔 이름 뭐죠? 대부어, 대부어. 아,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주인분 죄송합니다. 아, 자, 주인분 죄송, 죄송. 트레이드는 역시 도박이야, 도박. 아, 아쉽네. 아, 이거 어디다 놔야 되지? 아, 놓을 데가 없어. 아이씨.